소중한 내 반려견의 수명이 좀 더 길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저는 제 수명을 나눠주고 싶은 심정인데요. 수명을 나눠주는 방법은 불가능하지만 보호자의 노력으로 수명을 연장시킬 수는 있습니다. 반려견에 대한 애정과 관심으로 꾸준히 관리하고 상태를 체크하며 이상이 있다면 검진을 통해 조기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개의 아픈 조기 징후에 대해 알아보았고, 이번 영상에서는 반려견이 많이 걸리는 질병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리 앉아. 옳지.
뒷얘기부터 더빙 AI가 대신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키우는 견종은 1편에서 말씀드렸듯이 말티즈, 푸들, 포메라니안, 믹스견, 치와와, 시츄, 골든 리트리버, 진돗개 순서입니다. 여기에 최근 많이 키우는 비숑도 포함해서 조사했습니다. 이 8견종 기준으로 유전적으로 갖고 있는 질병은 1위 심장병, 2위 눈 문제, 3위 간 문제, 공동 4위 방광 또는 신장결석, 공동 4위 알레르기입니다. 첫 번째, 심장병. 8가지 견종들은 모두 유전적 소인으로 심장병이 있습니다. 개의 10마리 중 1마리는 어떤 형태로든 심장병을 앓게 되는데, 심장병의 대부분은 심장 판막 문제 때문입니다. 심장에는 4개의 방이 있는데 위쪽 방을 심방이라고 하고 아래쪽 방을 심실이라고 합니다. 그중 좌심방과 좌심실 사이의 판막을 승모판이라고 하는데, 승모판이 마모가 되어 혈액이 역류하게 됩니다. 슬프게도 심장병은 아직 약물로 수명을 연장하는 방법밖에 없지만 조기에 치료를 한다면 좋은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장병은 예방할 수도 없지만 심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팁은 있습니다. 1. 체중 관리. 2. 식단. 유리는 심장과 신장 처방 사료를 먹습니다. 3. 운동. 아프기 전이라면 걷기, 달리기, 놀기, 수영, 하이킹, 공놀이 등 다양한 활동을 적절하게 합니다. 4. 정기 검진. 5. 구충. 6. 양치, 치과 검진. 치과 질환은 심장 질환과 연관이 큽니다. 반려동물 입에 있는 박테리아가 심내막염과 심장판막 질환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눈 문제. 진돗개를 제외한 나머지 7가지 견종에게 해당합니다. 개의 눈은 삶의 질에 영향이 큽니다.
백내장과 녹내장이 실명의 흔한 원인인데, 백내장은 시력 회복이 가능한 반면에 녹내장은 속도는 늦출 수 있지만 결국에는 시력을 잃습니다.
안 돼요? 유리 갔다
게다가 녹내장은 통증이 심한데 사람의 경우 얼음 송곳으로 눈을 찌르는 것과 같은 통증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노안은 7에서 8살부터 발생하며 눈이 건강한 노견의 경우에는 1년에 한 번씩 안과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백내장과 녹내장 역시 특별한 예방법이 없으며 조기 검진이 가장 중요하지만 눈 건강에 좋은 음식은 몇 가지 있습니다.
야, 기다려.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항산화제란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산화적 스트레스로부터 인체를 방어하도록 돕는 물질입니다. 유리는 방광결석 때문에 처방사료만 먹을 수 있어 식품으로 섭취하기는 어렵습니다. 대신 영양제인 오메가3와 항산화제를 통해 섭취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간 문제. 이 6가지 견종은 다른 견종에 비해 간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A Dog Is Always Welcome의 저자 로리롱은 개의 간 건강은 전반적인 건강 증진의 열쇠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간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개는 공격적인 모습과 두려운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유리야, 괜찮아. 누나 뽀뽀.
이땐 분노, 짜증, 공격성, 좌절감 같은 감정이 생길 수 있는데 자신의 소유물, 환경, 공간을 과도하게 보호하거나 물어뜯으면서 감정을 표출할 수 있습니다.
유리 누나 뽀뽀. 유리 뽀뽀해줘요.
신체적 증상으로는 알레르기, 눈의 염증, 만성 항문낭, 소화장애, 발작 등 전신의 면역과 관련이 있습니다.
유리야.
또한 반려견의 간 질환은 조기에 발견하지 않으면 간성 뇌병증이라는 뇌질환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유리 뽀뽀. 아이, 고마워요.
저희 유리 역시 혈액 검사에서 간 수치가 높게 나왔습니다. 2년 정도 간 기능 보조제를 먹고 있으며 점점 정상 수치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반려견이 나이가 있다면 주기적으로 간 수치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역시 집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간 건강을 위한 팁이 있습니다. 첫 번째, 좋은 음식과 깨끗한 물을 먹여 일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것. 두 번째, 정기적으로 적당한 운동하기. 세 번째, 좌절감과 힘든 감정의 원인을 최소화해주기.
아이고.
네 번째, 과잉 예방접종을 하지 않기. 다섯 번째, 탈취제와 같은 화학제품의 사용을 최소화하기. 여섯 번째, 저지방, 저단백으로 먹기입니다. 다음으로 반려견이 많이 걸리는 질병. 네 번째, 방광 또는 신장결석.
이 5가지 견종은 다른 견종에 비해 결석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방광 또는 신장 결석이 생기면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소변을 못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유리도 방광에서 결석을 제거하는 수술을 받았는데요. 3달에 한 번씩 방광 초음파로 검진을 하고 간식과 사료는 처방식으로만 먹으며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종류의 결석을 예방하는 데 가장 좋은 방법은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물이 방광 결석의 조직을 용해하거나 제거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알레르기. 이 5가지 견종은 다른 견종에 비해 알레르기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의 경우 꽃가루, 곰팡이, 먼지에 대한 알레르기로 인해 재채기를 하고 눈이 가렵습니다. 반면에 개의 알레르기는 재채기보다 피부를 가렵게 합니다. 일반적으로 발과 배, 피부 주름, 귀의 감염이 가장 많은데 귀 감염을 조기에 치료하지 못하면 고막 손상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앞에서 알려드린 질병들은 비전문가인 우리가 이해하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 반려견이 어떤 유전적 소인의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그 증상이 무엇인지 알고 있으면 조기에 병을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강아지의 건강검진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제 채널에 안과 검진과 관절 검진 영상을 참고해보세요.